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뉴스장터입니다. 오늘 뉴스장터는 어제 방송된 SBS의 트롯신이 떴다 2와 그리고 TV조선의 뽕숭아학당 25회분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는데요. 이 두 방송은 수요일 같은 시간대에 방송이 됐다가 트롯신이 떴다가 시즌2로 컨셉을 바꾸면서 트롯신이 떴다는 밤 9시, 그리고 뽕숭아학당은 여전히 10시에 방송이 됐는데요. 두 방송은 지속적으로 지금 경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두 경쟁 중에서 과연 누가 수요일 예능의 1위를 차지할 것이냐 굉장히 궁금했는데요. 그동안 결론적으로 말하면 어제 방송에서 뽕숭아학당이 트롯신이 떴다에 졌습니다. 말하자면 시청률 왕좌 자리를 빼앗기고 트롯신에게 넘겨줬습니다. 이렇습니다. 이 뽕숭아학당하고 트롯신이 떴다는 둘이 완전히 전쟁 관계였습니다. 경쟁 관계였는데 트롯신이 떴다가 먼저 이 밤 10시 시간대에 방송이 시작됐습니다. 그리고 8회인가 9회쯤에 뽕숭아학당이 첫 1회분이 시작이 됐는데요. 같은 시간대에 방송이 돼서 엄청나게 갈등을 빚었지 않습니까? 특히 이 가수들의 겹치기 출연과 관련해서 SBS 트롯신이 떴다 측에서 엄청나게 항의를 했는데도 불구하고 뽕숭아학당은 그대로 밀어붙여서 수요일 예능의 시청률 왕좌 자리를 24주까지 지켜왔는데 25주차에 트롯신이 떴다에게 빼앗겼습니다. 왕좌 자리를. 그래서 트롯신이 떴다는 시청률이 너무 저조했습니다. 그것은 뽕숭아학당에게 직격탄을 맞은 결과입니다. 먼저 시작한 트롯신이 떴다 밤 10시 방송이 뽕숭아학당이 그 이후에 트롯신이 떴다 8회인가 9회분의 첫 방송을 했는데 그때 이후 첫 방송부터 시청률을 완전히 갉아먹었습니다. 그래서 거의 트롯신이 떴다가 시청률 완전히 쫄망을 한 상황인데요. 그래서 트롯신이 떴다가 이를 극복하기 위해서 방송 시간대를 굴러온 돌에 치여서 박힌 돌이 피해서 밤 9시에, 그리고 컨셉을 바꿔서 무명 가수들의 트롯 오디션 방식으로 트롯신이 떴다 2를 진행을 했는데요. 시청률이 1위를 차지했습니다. 트롯신이 떴다. 한번 보시겠습니다. 자, 이렇습니다.
트롯신이 떴다 시청률이 어제 방송이 11.9%를 찍었고요. 여기 보이시죠? 11.9%를 찍었고요. 자, 뽕숭아학당은 11.3%를 찍어서 자, 0.6%포인트를 트롯신이 떴다가 이긴 거예요. 와, 뽕숭아학당이 일단은 망신을 당한 건데요. 말하자면 미스터트롯의 그 열풍을 이어받아서 만든 뽕숭아학당이 자, 이 트롯 오디션이죠. 무명 가수들의 절절한 심정이 담긴 무명 가수들의 트롯 오디션인 트롯신이 떴다 2에게 왕자의 자리를 내주고 말았습니다. 자, 보시겠습니다. 이렇습니다. 자, 트롯신이 떴다 2가 뽕숭아학당을 이기고 수요 예능 1위를 차지했다. 이런 기사가 나왔고요. 또 뽕숭아학당 관련 기사는 이렇습니다. 뽕숭아학당 가상 발리 여행까지 갔지만 시청률은 하락했다. 이렇게 보도가 나가고 있습니다. 자, 어제 트롯신이 떴다는 재밌었습니다. 자, 이 뽕숭아학당은 컨셉이 25주 동안은 거의 비슷하고 달라진 것은 오히려 수업, 교육 예능 프로그램이라고 하는 교육은 없어지고 예능만 남아 있습니다. 뽕숭아학당은 초심을 잃었다는 지적을 많이 받고 있는데요. 트롯신이 떴다는 이제 그 30명의 무명 가수들 중에서 18명이 남아서 1대1 데스매치가 아니고 1대1대1 3명이 데스매치를 해서 한 명이 탈락해야 되는 그런 자, 흥미와 긴장감을 주는 프로그램으로 진행이 됐는데요. 어제 방송에서는 이 부분이 가장 재밌었습니다. 보시겠습니다. 박군, 무명가수 박군, 그리고 김태욱, 그리고 진아윤이 3명의 1대1 1, 1대1대1 데스매치에서 분당 최고 시청률인 13.4%를 찍었다, 퍼센트를 찍었다는 거예요. 가장 긴장됐던, 말하자면 트롯신이 떴다는 긴장하고 긴장하는 그런 분위기를 만드는 방송으로 진행이 되고 있고, 뽕숭아학당은 25주째 그대로 비슷한 컨셉으로 오고 있고, 그 중에서 초심인 예능, 말하자면 교육 예능은 없어진 상태입니다. 오직 예능만 있는 거예요. 배움, 말하자면 이 트롯맨들이 초심으로 돌아가서 무대 매너나 그 밖에 노래하는 방식 이런 것들을 배워서 최고의 가수를 만들겠다는 초심은 잃어버리고 오직 예능만 있습니다. 그리고 컨셉이 변하지 않았기 때문에 그래도 11%라는 높은 시청률을 찍었는데, 어쨌든 수요일 예능에서는 트롯신이 떴다에게 자리를, 왕자 자리를 내놓을 수밖에 없었습니다. 특히 아까 말씀드린 대로 트롯신이 떴다 2의 박군, 김태욱, 진아윤의 대결 방송에서는 13.4%의 높은 시청률을 찍은 거예요. 자, 이렇게 수요일 예능의 왕자 자리가 뒤바뀌었는데요. 과연 이 왕자 자리를 트롯신이 떴다가 계속 지속시킬 수 있을지, 아니면 뽕숭아학당이 다시 왕자 자리를 탈환할지도 다음 주 그리고 그 다음 주에 관심거리 중에 하나입니다. 그런데 뽕숭아학당이 트롯신이 떴다 2로부터 왕자 자리를 재탈환하기에는 쉽지 않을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트롯신이 떴다가 지금 계속 더 좁혀지지 않습니까? 18명에서 12명으로 4라운드, 지금 3라운드가 진행되고 있는데 4라운드가 뽑히고 그러면 시청률은 지금보다 훨씬 높아질 것 같습니다. 그리고 뽕숭아학당은 다른 변신이 없다면 시청률을 높이기에 쉽지 않을 것 같습니다. 자, 오늘 뉴스장터는 수요일에 예능 왕자 자리를 놓고 뽕숭아학당과 트롯신이 떴다가 경쟁을 벌였는데, 자, 이 어제 방송에서 드디어 트롯신이 떴다가 뽕숭아학당을 이기고 수요 예능의 왕자, 시청률 왕좌 자리를 차지했다는 소식을 정리해서 말씀드렸습니다. 자, 오늘 뉴스장터 영상은 여기서 마치겠고요. 마지막으로 뉴스장터를 혹시 아직 구독하지 않으신 분들께서는 구독, 좋아요, 알림 버튼 꼭 눌러주시기 바랍니다.